안녕하세요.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정선군 화암면 석곡리에 자리하는 토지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전 두필지로 면적은 8008제곱미터, 평수로는 2422평, 해발 400고지향은 북향으로 앞으로 뒤로 확 트인 전망을 자랑하고 앞으로 어천까지 내려다 보이는 전망을 자랑하고 경사도는 완만한 경사의 토지로 농기계로 경작 가능한 정선 토지 모습을 드론으로 천천히 서클 촬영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본 토지는 지방도 정선 화암간 424호에서 약 100m 떨어져 자리하고 삼면이 임야로 둘러싸인 아늑한 곳에 자리하고 단점으로는 토지 양편으로 산소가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. 행정구역은 정선군 화암면이나 정선읍 내에서 화암면 중간 정도에 자리하고 버스 정류장은 약 250m 아래 국도에 자리하고 있어요. 강원도 정선군 토지는 돌멩이가 많으나 본 토지는 돌도 별로 없는 토지로 토지의 모양은 부정형으로 이필지가 한 곳에 자리한 모습으로 보이고 밭 아래의 농가가 몇 채 보이고 지방도 아래의 농가가 드문드문 몇 채 보이고 있네요. 한가한 산골 마을에 삼면이 임야로 둘러싸인 앞으로는 확 트인 전망을 자랑하고 어천까지 한눈에 펼쳐지는 전망 좋은 곳에 자리하는 정선토지 모습을 드론으로 촬영하고 뒤에는 현장 답사 영상으로 이번 영상은 현장을 직접 둘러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확 트인 전망을 자랑하고 어천까지 바라다 보이는 전망 들어오는 입구는 시멘트 농로 포장 도로로 우리 토지와 위로 길게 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본 토지는 부정형으로 해발 약 400고지, 경사도는 완만한 토지로 농기계로 경작 가능한 토지로 정선 화암간 지방도로가 앞으로 지나가고 지방도 옆으로 농가가 몇 채 자리하고 지방도 건너에도 농가가 몇 채 자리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. 본 토지는 삼면이 임야로 둘러싸인 아늑한 곳에 자리하고 정선 화암간 중간에 위치하고 엄나무 또는 호두나무 유실수 재배해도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토지의 건축도 가능한 토지입니다. 삼면이 임야로 둘러싸인 아늑한 곳에 자리하는 토지로 무엇을 해도 좋을 듯한 토지입니다.
정선읍 시내까지는 승용차로 약 15분, 화암면 소재지도 승용차로 약 15분 거리에 교통도 좋은 곳에 자리합니다. 그럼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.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지목은 전 2필지, 면적은 8007제곱미터, 평수로는 2422평, 매매금액은 1억 5천만원. 상담 문의는 033-563-4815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현장 답사 드리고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동영상 보실 때 제목 아래 자그마한 글씨로 더보기 누르면 블로그 주소창으로 들어오면 많은 사진과 함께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어요.